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요, 고난은 벌이 아니라 내 믿음을 자라게 하는 훈련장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신앙생활을 오래 하시다가 보면 신앙생활 하는 것 가운데에 신앙관이 생깁니다. 신앙관이란 신앙으로 삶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근데 보통 어떤 게 생기냐면, 내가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어, 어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내리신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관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주일날 우리가 교회에 나와야 되는데 예, 교회에 오지 아니하고 내가 어디를 놀러 갔다. 그런데 놀러 가다가 뭐 내가 교통사고가 났다. 그러면 그분이 이제 병상에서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주일날 주일 성수 잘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렸어야 되는데 내가 그렇게 하지 못해가지고서 뭐 이렇게 되었네. 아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주셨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꼭 뭐 나쁜 신앙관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삶을 돌이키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기도 하시고 또는 벌을 내리기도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항상 그러시는 것은 아니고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이 자라날 수 있도록 고난의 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뭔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벌을 주신다라고 하는 대표적인 인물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욥기에 나오는 세 친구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욥이 고난을 당하니까 친한 친구 세 명이 찾아옵니다. 처음에는 위로를 하지만 나중에는 신앙적인 조언을 욥에게 해주죠. 욥아, 욥아, 네가 이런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고난을 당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 앞에 네가 회개할 죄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너를 치신 것 같다. 그러니까 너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 욥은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친구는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반복해서 합니다. 이런 신앙관을 인과응보 신앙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따라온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의 삶을 이렇게 만드실 때에는 반드시 너의 삶 가운데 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징계를 하신 것이다 라고 신앙관을 가지고 해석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좀 다른 관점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고난이 아니라 내 믿음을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초대한 훈련의 장으로서 하나님이 때로는 고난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오늘 본문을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걸까요? 여러분, 삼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여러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이야기를 하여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자고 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서 저 반대쪽 바다를 건너서 갈릴리 호수 반대쪽으로 건너가야 되겠다라고 떠나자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이 명령을 하셨을 때의 그 시점이 어느 때이냐면 날이 저물어 갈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일단 그 당시도 고대사회 아닙니까? 어둠이 내리면 위험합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평생에 배를 탄 사람들이잖아요. 다 알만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아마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수님, 예수님, 저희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둠이 내리고 해가 질 때 배를 띄워서 가게 되어지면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밤은 여기서 주무시고 내일 아침 동이 트면 배를 저희들이 띄울 터이니 그때 이동하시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예수님에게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자들 중 어느 누구도 예수님이 지금 날이 저물었어도 배를 띄우라는 말에 반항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 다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배를 띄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잠깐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배를 띄워서 갔는데 바다 한가운데에서 풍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풍랑은 너무나도 강했기 때문에 배에 물이 들어와서 침몰할 지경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몰아쳤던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아무 문제도 일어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이끄시는 대로 가기만 하면 우리 삶에 고난도 없고 어려움도 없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건데 제자들도 똑같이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갔는데 거기서 배가 침몰할 정도의 큰 고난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신앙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도 고난을 만나게 되는 건가? 라고 하는 신앙의 의문을 가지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황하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 상황을 예측하지 못하셨을까요? 다 아셨을 것입니다. 주님의 자녀이시고 권세를 가지고 계신 예수님이 이러한 상황도 모르셨다라고는 우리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 배의 뒷자리에서 가만히 편안하게 잠이 드셨습니다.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편안하게 잠이 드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밤중에 배를 띄우게 만들고 풍랑을 만나게 한 것은 예수님에게 어떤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런 고난 가운데 데리고 들어가셨을까? 이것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오늘 설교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는 고난을 믿음이 자라는 훈련의 장으로 사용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에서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을 때의 이 배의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우리 삼십칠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물이 풍랑으로 인한 바다의 물이 배에 들어왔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냥 들어온 게 아니라 이미 배에 가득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흔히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배가 침몰할 지경에 이르렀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위기를 여러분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했을까요? 급하게 돛을 내리고 거기를 벗어나기 위하여서 계속해서 애를 썼을 것입니다. 자기들이 알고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배가 침몰하지 않도록 그렇게 애를 썼을 것입니다. 그러나 배가 침몰할 지경에 이르게 되어지자 그들은 자신들의 노력으로는 배를 구할 수 없다라고 하는 생각에 이르렀을 것입니다. 그때서야 제자들은 배의 뒷머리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우며 자신들을 돌보아 달라고 부르짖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을 보면 이 장면이 그대로 나와 있죠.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여기까지는 자연스럽게 우리가 상황을 상상해 가면서 이해가 되어지죠. 그런데 잠에서 깨어나서 풍랑을 잠잠하게 하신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잠에서 깨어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은 도대체 믿음이 없구나, 이렇게 제자들을 책망하십니다. 제자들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기에 예수님 보시기에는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셨던 걸까요?
예수님이 그들의 배에 같이 타고 계시니까 배에 물이 들어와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래 예수님이 우리 배에 타고 계시니까 배에 물이 가득 찼어도 아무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좋은 믿음일까요? 그냥 예수님을 깨우지 않고 그냥 배에 물이 들어온 것도 퍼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있는 게 좋은 믿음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신앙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배가 침몰할 지경에 이르르면 여러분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애를 쓰셔야 됩니다. 누구 따라 무슨 뭐 산속 기도원에 들어가서 계속해서 금식 기도하면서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주님 이 위기에서 나를 구해 주십시오, 구해 주십시오 기도한다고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위기가 해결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성경이 얘기하는 좋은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제자들이 물을 퍼내는 것 자체가 잘못은 아니었다라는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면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문제는 예수님이 그들의 배에 함께 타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두려움에 휩싸여서 물을 퍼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물을 퍼내면서도 계속해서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배가 침몰하면 어떡하지? 이 배가 가라앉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살아남을 수는 있는 걸까? 그들의 배에 예수님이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그 배를 구하기 위하여서 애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두려움 가운데 휩싸여서 어찌할 바를 몰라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이 좋다는 것은 뭡니까? 처음부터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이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을 나중에야 깨운 이유가 뭡니까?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걸 모든 걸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황을 벗어날 수 없으니까 그때서야 그들의 눈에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이 눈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좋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최선을 다하여서 물을 퍼내지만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니까 결코 이 배는 침몰하지 않을까 할 거야. 침몰할 상황이 돼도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물을 퍼냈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두려움을 가지지 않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들은 그 두려움 가운데 휩싸여서 계속해서 움츠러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모습은 그런 모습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바다 한가운데 깊은 강 가운데 풍랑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이 제자들은 여러분 어떤 제자들입니까? 이 바다 가운데 나오기 전에 병든 자도 고치고 기적도 일으키시고 예수님이 어떤 권능을 가지고 계신지를 다 체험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들의 믿음은 올라서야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생각하기에 제자들의 믿음이 아직 그런 믿음이 아니었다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자들을 바다 한가운데 데리고 가시고 풍랑을 만나게 하셔서 그들에게 깨닫게 하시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무엇을 깨달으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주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위기와 상황 가운데 있어서도 그 주님으로 인하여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가르침을 제자들에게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고난도 없고 어려움도 없을 거라는 약속을 저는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의 삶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권능을 그렇게 경험하고 그들의 믿음이 올라섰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걸어가야 할 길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길이었습니다. 돌팔매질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제자들은 기껏해야 아, 예수님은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구나. 예수님과 함께하면 병든 자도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구나. 예수님과 함께하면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시는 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기는 했지만 그들이 직접 걸어가야 할 고난의 길 가운데에 그 권세가 있는 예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에는 아직 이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 풍랑 가운데에 이끌림을 받은 제자들의 믿음의 수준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 예수님 대단하신 분이야. 예수님 나랑 함께 하시는 분이지. 그런데 정작 여러분들이 고난을 만나고 어려움 만났을 때 어떡하면 좋아? 큰일 났네. 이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거지? 이 문제가 해결이 되어져야 되는데 나는 어떻게 하면 좋지? 라고 혹시 두려움에 휩싸여서 계속해서 스스로 하나님을 찾는 이유가 주님, 주님, 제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런 도전을 주는 거예요. 이제 올라서라는 거예요. 똑같은 고난과 어려움을 만난다 하더라도 나의 삶에 주님이 이제 주인 되셨고 와 주셨으니까 주님, 나에게 닥친 고난과 어려움을 제가 이겨내기 위하여서 제가 이런 것도 노력하고 저런 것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럴 때 저의 삶에 두려움이 몰려올 거 저 인정합니다. 하지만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님 붙잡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겨낼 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시작부터 주님을 인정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분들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두려움을 이겨내고 고난 속에서 평안함을 가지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금요 기도회 때 우리가 기도 제목을 쭉 같이 나누다 보니까 공통된 기도 제목이 나왔어요. 그게 뭐였냐면 평안함을 누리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그럼 평안함을 어떻게 누려야 될까? 아, 성경을 보고 뭐 기도의 자리로 나오고 찬양도 불러보고 뭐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에 평안함이 찾아오시기도 하죠. 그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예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풍랑을 만나서 배가 침몰할 지경인데 여러분, 평안을 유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런 풍랑 속에서도 평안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 방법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바라봄입니다. 바라봄. 여러분, 제자들을 여러분들이 제자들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배는 침몰할 지경이에요. 물을 열심히 퍼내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들의 눈에 예수님이 들어왔던 시점을 언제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까? 자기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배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지 않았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이 그들의 눈에 들어왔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전에는 자기들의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고난 만났을 때의 문제의 해결을 위하여서 기도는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평안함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큰 그 은혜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처음부터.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인하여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내가 깨닫는 거예요. 그게 시작이 되어줘야 되는데 대부분의 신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여러분들이 찬송하는 거, 말씀 읽는 거, 기도하는 거 다 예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분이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금 리마인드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나의 삶에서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서 그래, 이건 내가 두려워할 문제가 아니야. 사단이요, 여러분들을 공격할 때 어, 심어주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두려움, 그리고 교만함입니다. 차라리 두려움을 심어줬을 때에는 두렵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교만함을 심어주면 이분들은요, 아, 뭐 이 문제는 그냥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어.
괜찮아. 이건 뭐 내가 다 컨트롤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기도할 문제가 아니야. 그러면서 교만하기 때문에 주님을 인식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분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자신의 삶을 자기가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삶에 두려움이 찾아오게 되어졌을 때에, 아, 사단이 심어진 거구나. 내 안에서 영적 전쟁이 벌어졌구나. 그러면 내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주님 바라봐야겠구나. 나의 시선이 지금 어디에 가 있느냐, 문제에 가 있느냐, 주님께 가 있는 자를 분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바라봄의 법칙이 성경에 여러 번 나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무엇입니까? 우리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어 물 위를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뭐 여러분들이 잘 아는 장면이잖아요. 이때에도 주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기 위하여서 제자들 먼저 배에 태워서 갈릴리 바다로 보내셨습니다. 근데 한밤중에 새벽에 제자들이 또 거기서 이 풍랑과 바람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처음에는 귀신이 나타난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나다, 너희들의 주인인 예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베드로가 용기를 내서 이렇게 얘기하죠. 주님이시면 저로 하여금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어, 물 위를 걷는 사건이 이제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물 위를 걷던 베드로가 물속에 빠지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이건 거예요. 그 시점이 언제였냐면 베드로가 자신의 눈을 떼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바라봤을 때에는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의 시선이 예수님을 벗어나서 자신이 걷고 있는 바다로 향하니까, 자신에게 닥치고 있는 풍랑으로 향하니까 그 순간 그는 바닷속으로 빠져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봄의 법칙이라는 바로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바라봅시다. 예수님 바라봅시다. 이게 그냥 바라보는 게 아니라 예수, 여러분이 예수님을 바라봐도 여러분이 겪고 있는 상황과 고난과 어려움의 환경은 바뀌지 않은 상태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바라보면 여러분이 겪고 있는 고난과 어려운 위기를 여러분들이 걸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의 시선이 예수님을 향하지 아니하고 여러분의 문제를 바라보는 순간 아무리 여러분들 앞에 예수님이 서 있어도 여러분의 심령과 마음은 문제 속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성경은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의 시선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제가 늘 하는 얘기잖아요. 여기 이렇게 편안하게 다 앉아있고 웃는 얼굴로 앉아있지만 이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라는 말을 제가 강대상에서 자주 하는데, 가정에 문제 없는 부부 없고, 직장에서 갈등 겪지 아니한 직장인 없고, 삶에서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는 사람 없단 말이에요. 다 힘들어하고 살고 있지만 그거를 표내지 않고 있을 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의 다른 점이 뭐야 되겠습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 문제를 바라보면서 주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 또 저 문제 일어나요. 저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그럼 또 다른 문제 일어나요. 그럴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풍랑 속에서 바다 위에 놓였다 하더라도 시선을 예수님에게로 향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에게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바다 위를 걷는 역사를 경험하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주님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평안의 비밀은 무엇을 바라보느냐인 것입니다. 우리는 왜 날마다 아침마다 성경을 읽습니까? 왜 우리는 큐티를 합니까? 찬양을 합니까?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는 거예요. 여전히 문제는 해결되어지지 않았지만 그 문제 가운데에서 주님이 주신 평안으로 나를 인도해 갈 수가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약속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평안은 상황이 아니라 시선의 문제인 것입니다. 풍랑을 바라보면 두려움이 몰려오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면 임재가 임하고 평안이 찾아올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은 여러분 벌이 아니라 믿음을 자라나게 하는 훈련의 장이 되어질 수 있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 훈련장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단 하나입니다. 풍랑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는 것. 지금 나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이거를 바라보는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